지방 100채 서울 한 채, 물 한 방울 차이로 시작된 격차가 이제는 100채 대 한 채 수준까지 벌어졌습니다. 지방의 저가 아파트 100채를 팔아도 서울의 고가 아파트 한 채를 사기 어려운 현실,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초격차의 민낯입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집값 차이는 해마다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수도권 아파트 실거래 가격 지수는 152.0, 지방은 105.2로 나타나 수도권이 지방보다 45% 이상 비쌉니다. 특히 서울은 지수가 183.8로 지방의 1.7배를 넘어서며 사실상 별도의 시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지별로 보면 이 격차는 더욱 극명해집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래미안 원베일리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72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불과 반년 만에 17억 원이 치솟았죠. 반면 경북 김천의 한 아파트는 같은 면적이 3천만 원에서 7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순 계산만 해도 서울 한 채, 지방 100채 이상이라는 말이 과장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핵심은 바로 똘똘한 한 채입니다. 다주택자 규제와 저금리 환경 속에서 수요자들은 여러 채보다 비싼 한 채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의 강도 높은 대출 규제도 이 흐름을 가속화했습니다. 특히 수도권, 그 중에서도 서울에 집중된 경제력과 인프라가 양극화를 더욱 굳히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지역 내 총생산 비중은 이미 전국의 절반을 넘어서며 지방은 점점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시장은 단순한 지역 격차가 아니라 계급의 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의 가격이 전국 시장의 룰을 바꾸고 지방은 점점 소외되는 구조. 과연 이 흐름은 어디까지 갈까요?